예, 안녕하세요. 마스터욱입니다. 오늘은 조던 삼십팔 착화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농구화 리뷰를 가장 기다리시냐고 물어봤을 때 르브론 이십일과 조던 삼십팔을 많이 말씀을 해주셔서 일단은 조던 삼십팔을 사실 먼저 조금 신어보고 있었기 때문에 삼십팔 먼저 빠르게 리뷰하고 다음 리뷰는 하여튼 르브론 이십일을 리뷰를 할 거고요. 굉장히 오랫동안 신어봤습니다. 역시 프리뷰와 리뷰는 좀 달라야 된다라고 많은 것들을 느끼는 게 확실히 좀 오래 신어보면서 어떤 착화감이라던가 이런 것들 좀 디테일을 좀 많이 받았으니까 조던 삼십팔이 앞으로도 지금도 계속 컬러가 나오고 있고 가격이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센 만큼 고민이 많으셨다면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프리뷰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반다운을 하셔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반다운을 하고 무조건 시작을 했어요. 제 말을 듣지 않고 형은 맨날 반다운이니까 난 정사이즈 가야지 하면 무진장 클 거야. 이건 백 퍼센트 교환각입니다. 그러니까 반다운 하셔가지고 좋은 핏으로 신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피팅이 잘 돼 있어요. 디귿자 모양의 형태를 가져가고 있고 어, shoelace hole도 굉장히 견고하게 돼 있습니다. 약간 좀 저가형들이나 조금 신경 안 쓴 아이들은 어, 나, 간격은 나쁘지 않지만 이 레이스 루프의 어떤 강도라던가 이렇게 약해서 너무 딱 당기면 뭐 끊어질 것 같은 아이들, 그리고 이쪽에 좀 많이 조여지지 못하는 여러 가지 형태들이 있는데 조던 삼십팔은 어쨌든 나이키에서 조던 메인 시리즈인 만큼 shoelace 시스템에도 굉장히 견고하게, 그리고 신발끈도 잘 묶이고 잘 당겨지면서 안쪽으로 굉장히 좋은 피팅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에는 발가락 쪽에 누벅 가죽이 사용이 됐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발가락을 감싸주는 느낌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우수하고, 그리고 옆쪽은 이렇게 메쉬 형태를 갖고 가면서 무게감과 통기성도 가져갔어요. 그리고 신발끈을 너무 꽉 묶으면은 어, 어퍼의 어떤 sulfur의 질감이라던가 쿠션감이 약하거나 이런 쪽이 약하면 발등에 통증이 올 수도 있는데, 넓은 끈을 가져감으로써 압박을 굉장히 잘 시킬 수 있는 부분들을 이 sulfur의 어떤 또 쿠션감을 가져가면서 발등에 오는 통증도 굉장히 막았다. 신발끈을 아무리 묶어도 sulfur의 쿠션감이나 어떤 소프트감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sulfur의 압박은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발을 잘 감싸주는 느낌이 있고, 핏에서 다소 아쉬운 느낌이 있다 그러면 하이 컷, 거의 미드 컷 이상의 높이인데 뒤에도 많이 파여져 있지만 어, sulfur 마지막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좀 많이 두꺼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신발끈이 잘 잠겨도 공간감이 약간 남는다. 지금 조던 삼십팔 로우의 모습이 공개가 됐습니다. 로우라고 해서 요 끝에 요 정도 한마디를 딱 자른 높이로 로우가 공개가 됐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로우건 하이건 어차피 끝에가 잘 안 잠기기 때문에 발목 지지력이나 이런 것들은 좀 약하다. 하지만 나머지의 피팅감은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신발을 신었을 때 제가 얘기를 합니다. heel toe drop이라 그래서 뭐 앞쪽이 조금 낮고 힐 쪽이 좀 높은 이런 형태의 농구화나 운동화들이 많은데, 이 녀석은 굉장히 플랫하고요. 플랫한 걸 떠나서 쿠션을 자세히 얘기하겠지만 쿠션이 굉장히 말랑거리고 힐 쪽으로 이 균형감이 되게 오는 포지션으로 피팅이 되다 보니까 신발의 뒤쪽으로는 밀착감은 너무 좋은데 약간 신으면 이게 뒤로 꺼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 말 굉장히 공감하실 거야, 많은 분들이. 뒤쪽으로 가만히 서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눕는 느낌? 플레이할 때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플레이할 때는 이렇게 뒤로 오는 것보다는 대부분의 앞쪽을, 뒤꿈치를 들고 앞쪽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큰 느낌은 오지 않지만 어쨌든 이 뒤쪽이 요만큼만 좀 더 높았으면 전반적으로 밸런스가 굉장히 좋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하지만 하여튼 전반적인 피팅은 굉장히 우수하고 어퍼의 질감도 너무 우수하다. 그리고 삼십팔의 착화 느낌을 얘기하면서 가장 한마디로 뭔가를 표현하고 싶다고 했던 생각이 뭐냐면 굉장히 불편함이 없습니다. 르브론 이십일 같은 경우는 어, 곧 착화 리뷰를 하겠지만 신발을 신었을 때 발볼에 오는 압박이라던가 조금 신발의 강도가 강해서 불편함들도 살짝 있어요. 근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사브리나 제가 리뷰할 때 이런 얘기 했습니다. 진짜 너무 편하다. 몸이 안 풀렸을 때도 신기 너무 편하다는데 사브리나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그냥 털실처럼 포근한 느낌을 가져가지만 전반적으로 발에 불편함이 하나도 없어요. 어디 하나 거슬리는 데가 없어. 농구화 많이 신어보신 분들 알 겁니다. 아, 이 농구화는 좀 좋은데 뭐 발가락 끝에가 좀 걸리거나 뭐 힐 컵이 조금 아쉽거나 뭐 힐 컵의 패딩이 좀 아쉽거나 뭐 이런 불만들이 조금씩 있는데 얘는 그냥 굉장히 소프트하면서 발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어디 하나 크게 불편함이 없다. 그건 뭐냐면 어떤 포지션에서 어떤 스타일의 어떤 족형이 신어도 아마 제가 느끼기에는 나름대로 굉장히 만족감을 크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큰 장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좋은 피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접지입니다. X plate라 그래서 이렇게 X자로 플레이트가 높게 들어가 있어요. 제가 프리뷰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위쪽은 굉장히 소프트하지만 밑에 쪽은 이렇게 뒤틀리지가 않습니다. 다른 농구화 요즘 최근 리뷰하시, 리뷰하는 거 보시면 아시겠죠? 뒤틀리면 막 접혀요. 그래서 밑에 쪽이 플레이트가 굉장히 느껴지고 발을 딱 넣었을 때 X자로 좌우로 다 잡아주는 게 잘 느껴집니다. 피팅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전반적인 뭐 전장 줌에어를 깔아가지고 지상고가 뭐 많이 낮진 않다 하더라도 그래도 전장 좀 치고는 지상고를 많이 느낄 수 있는, 포트필을 좀 느낄 수 있는 포지션을 가져가고 있고요. 아까 계속해서 얘기한 것처럼 어퍼의 질감들 그리고 X plate가 잘 잡아주기 때문에 접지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건 프리뷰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착화 리뷰에서도 정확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건 최근에 나온 삼십사 좋았지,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약간 망했어. 그 중에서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접지는 좋지 않을까. 플레이하는 내내 접지 걱정을 크게 하지 않고 뛸 수 있는 농구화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포근하고 소프트한 느낌과 발을 감싸주는 편안한 느낌과 더불어서 접지가 좋기 때문에 진짜 두루두루 어떤 사람이 신어도 좋은 성능을 보여주니까 접지 걱정이 혹시라도 되신다면 어, 플레이하는 내내 굉장히 만족스러울 만한 모습을 보여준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쿠션입니다. 전장 줌에어를 썼고요. 충분히 많이 느껴지고 충분히 소프트하고 충분히 물렁합니다. 쿠션은 삼 점 영이라 그래서 빨간색 부분은 엄청 말랑말랑하고 이런 전반적인 것들이 발에 전달이 잘 되고 있고요. 말랑한 쿠션, 줌에어를 느끼는 쫀득하고 풍성한 쿠션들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조던 삼십팔의 쿠션은 당연히 저는 많이 만족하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프리뷰 때는 반발력이 좀 떨어진다, 줌에어인데 좀 그런 부분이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착화 리뷰에서 말씀을 드리는 건 반발력도 그렇게 아쉽지 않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전장 줌에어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다 들어가 있다. 반발력 좋고 푹신하고 굉장히 말랑말랑거리고 불편함이 없어. 하여튼, 하여튼 불편함이 없어. 그러면서 X플레이트가 밑에 쪽에 균형감을 잡아줌으로써 그냥 뭔가 균형감이 좀 떨어지는 어떤 세팅이 되어 있는 농구화들보다는 훨씬 더 여러 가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가격대가 나가고 조던의 메인 시리즈입니다. 초반에는 글쎄 좀 다소 아쉬운 느낌이 좀 있지 않았을까. 좀, 어, 이 가죽 같은 것들이 좀 길들여지지 않아서 좀 뻣뻣한 느낌도 있었고 피팅이 약간 그래서 좀 뜨는 느낌도 좀 있었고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줌에어가 뭔가 좀 반발력이 떨어져가지고 불렁하기만 하고 조금 더 반발력은 아쉽다. 뭐 여러 가지 어떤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결국 오랫동안 좀 신어보면서 착화 리뷰에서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굉장히 좋은 농구화다. 그리고 아까 얘기한 가장 큰 장점, 불편함이 없다. 아마 어떤 포지션을 신어도 크게 불편함 없이 나의 발을 잘 감싸주고 좋은 어떤 접지와 좋은 cushioning으로 나이키 어떤 기능성의 성능들을 만족할 만한 농구화지 않나. 그리고 디자인도 상당히 마음에 드는 편이고요. 여러 가지 컬러들이 계속 나올 거니까 이번만큼은 플레이용 슈즈로 역시 잘 나왔다. 프립의 느낌이 사실은 비슷합니다. 완전 반전되진 않죠. 오히려 더 저는 만족하는 어떤 세팅을 가져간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혹시나 고민이 되셨다면 한 번쯤 이런 것을 보시고 확인하시고 신어보시면 충분히 저는 만족할 수 있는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르브론 이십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Seasons change, wind's picking up. I better look out.